일단은 2학년 한다고 생각하고, 네. 자, 우리 먼저, 네. 우리 먼저, 괜찮아요. 얘기할 게 있어요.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 깊은 묵상, 호흡기도 너무 잘 하고 있어요. 아까 우리 박성민 선생님께서 하실 때 딱 봤는데 너무 잘하더라고요. 네, 서로 5가지. 우리 기도를 우리가 너무 잘 하고 있는데 기도의 비밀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먼저 기도의 비밀. 우리 어저께 얘기했던 건데 다시 좀 얘기할게요. 마지막 얘기했던 건데 기도의 비밀이 뭐냐? 우리가 뭘 갖고 있어야 돼? 영적인 시스템이 바로 되어져야 돼요. 여러분 이거 딱 갖고 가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만약에 예배당이 막 어지럽혀져 있고 또 사회자 잘 못하고 만약 기도자가 잘 못하고 하면은 예배가 잘 안 되겠죠. 찬양 인도자가 막 잘 못하고, 그쵸? 시스템이 딱 바로 되어져야 돼요. 근데 어떤 시스템이냐? 여러분들의 영적인 시스템. 그래야 기도가 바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 어저께 얘기했죠. 우리 구원의 감사를 회복하자. 아, 내가 구원받았구나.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그것에 매일매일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가 여러분들의 뇌와 삶을 바꾼다고 했어요. 아, 정말 감사하다. 나 너무 행복하다. 그것이 시작이고 그것을 가지고 이제는 그 상태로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감사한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그 상태를 가지고 이제 말씀을 듣는 거죠. 말씀을 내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 상태로 깊은 집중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감사한 마음 가지고 말씀을 붙잡고 그것을 가지고 이제 집중하는 그런 상태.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치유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치유가 되어지는 거예요. 영적 상태가 완전히 회복되는 거죠. 감사하고 말씀, 집중, 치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이 매일매일의 삶과 그리고 말씀과 삶이 균형을 이루는 거예요.
말씀 따로, 우리 또 평일에 우리 삶과 따로가 아니라 말씀 가지고 그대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 영적인 시스템이 되어야 돼요. 이것을 한번 묵상을 해봐. 아, 내가 저렇게 해야 나의 영적인 시스템이 딱 갖춰지는구나. 그럼 그 시스템 가지고 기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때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보좌의 축복이 그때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깊은 묵상하기 전에 나의 영적 시스템이 어떻게 돼 있는지 점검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오늘 제목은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아, 내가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우리가 십자가, 그 무거운 십자가를 우리가 질 수 있나? 그 얘기를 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아, 우리가 십자가를 어떻게 질까? 아, 나는 저거 못할 것 같은데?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것을 믿을 수 있냐? 그거예요. 그 내용이에요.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는데 내가 정말 그것을 믿느냐? 안 믿느냐? 그 얘기예요. 아, 정말 십자가를 질 수 있나? 내가 저것을 믿고 있나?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제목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신 것을 어떻게 해야 되냐? 아주 맛있게 믿어야 돼요. 맛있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 맛있게 믿어라. 이게 바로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은 운명에서 완전히 해방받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문설주에 양의 피 바른 날 애굽에서 빠져나왔어요. 맛있게 믿어라. 맛있게 믿어라. 네, 여러분들 유월절. 그래서 딱 기억할 거, 나 구원받았다. 여러분 구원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운명에서 완전히 해방시켰어요. 더 이상 운명에 갇힌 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가는 곳마다 운명을 치유하는 거예요. 운명을 치유. 세상은 이 운명에 갇혔어요. 다 여기서 벗어날 수 없어요. 우리가 가는 곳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운명이 치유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내가 구원받은 것에 먼저 확신을 갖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현장에 나아갈 때 현장에 있는 운명이 치유된다. 이게 정말 맛있게 믿는 거죠. 두 번째, 내 신분이 바뀌었구나.
나는 이제 사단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갈대아를 치유할 자다. 여러분들이 이 우상숭배하는 저 현장을 치유할 대표적인 증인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셨어요. 다른 사람 부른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다민족교회 유초등국을 부르셔서 대표적인 축복을 주셨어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세상 지금 우상숭배하는, 어저께 얘기했죠. 명상도 우상숭배하는 거예요. 결국 그때 사단이 역사하는데 그것을 여러분들 치유하는 거예요. 그 신분을 우리가 가졌다. 나는 엄청난 신분을 가진 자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권세, 나에게 권세가 임했다. 왕, 제사장, 선지자 되신 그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그 그리스도의 증인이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단의 권세가 완전히 박살났다. 그것을 믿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을 정말 맛있게 믿어야 돼요. 그때 우리가 애굽을 치유하는 거죠. 완전히 사단에게 잡힌, 그야말로 사단의 종노릇 하고 있는 그런 애굽, 거기에 사단의 종노릇 하는 그 애굽의 종노릇 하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살리는 거예요. 애굽을 치유하는 거죠. 우리가 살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신앙생활을 할 때 있어서 우리가 여러분들 좋아하는 맛있는 것들보다도 이 신앙생활이 더 맛있어야 돼요. 아, 정말 이 신앙생활은 너무 맛있는 거구나. 즉 너무 행복한 거구나. 교회 나오는 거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한 거 너무 너무 행복한 거구나. 그렇게 깨달아야 돼요. 자, 그럼 맛있게 믿었으면 이제는 보이게 믿어라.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계세요. 그것을 믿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구나. 성령으로 역사하시는구나. 오순절 성령께서 역사하신다. 여러분들에게 인도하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그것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나를 영원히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가지고 포럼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시는 것을 보고 그것을 포럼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간증이에요.
내 마음대로 살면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간증이 절대 아니에요. 내 자랑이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내가 받는지 안 받는지. 아, 내가 지금 이런 것을 겪었는데 내 앞에 홍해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홍해를 건넜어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간증하는 거예요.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했더니 이 문제를 넘어설 수 있게 되었어요. 그것을 매일매일 확인하는 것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간증하고 서로 얘기하고 확인하고, 아, 하나님께서 정말 나에게 역사하시는구나. 그래서 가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인생을 여러분들 계속 나오죠. 이제는 이제 익숙하죠. 이 편집. 인생을 편집해요. 이게 뭐냐? 내 인생을 설계하는 거, 설계. 우리 하루, 한 주, 한 달, 1년 내 인생을 가지고 말씀 속에서 포럼하면서 성령께서 나에게 역사하신 것을 확인하면서, 아, 이제 나는 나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확인을 했으니까 그거 믿고 도전하는 거죠. 설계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지금 전도사님이 지금 이 교회 건축을 가지고 설계를 지금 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그림도 그려보고 설계도 해보고 사진도 찾아보고 하는데, 이런 작업이 없으면은 이 다민족교회가 우리 여러분들을 세울 그런 시스템을 못 만들겠죠. 그냥 막 지으면, 아예 그냥 저희 공사하시는 분한테 맡기면은 그렇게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설계가 필요해요. 미리미리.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인생을 미리 미리 설계를 하는 것이 필요해요. 안 그러면은 전도사님처럼 좀 늦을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미 지금 딱 말씀이 주어졌기 때문에, 아, 내가 지금부터 하면은 더 빠르게 정리가 되는 거죠. 더 빠르게 정리된다는 건 뭐냐면 더 빠르게 인생 작품을 남기는 거죠. 여러분들은 인생의 작품을 남길 중요한 주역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교회에 축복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들 광야 가는 길에, 사막 가는 그 길에 아무 힘도 없는데 성막을 지으라고 하신 거예요. 성막을 지어라. 지금 우린 그런 거 할 힘도 없는데, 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성막을 지어라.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말씀을 드려라. 즉 예배를 드려라. 너네가 어느 곳에 있든지 예배 속에 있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냐? 복음 엘리트, 복음 성공자, 복음 대통령의 작품이 남겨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작품인 거예요. 아, 내가 정말 예배 성공해야겠다. 예배 성공은 물론 여기 저는 봤을 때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예배 성공했다고 생각하지만 여러분들 더 나아가서 내 눈, 귀, 코, 입, 손, 발, 마음, 생각, 영혼 모든 것이 예배에 집중하는 게 진짜 하나님이 보시기에 예배 성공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배 성공한 작품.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정말 정말 멋있잖아요. 그쵸? 멋있게 믿어요. 진짜 우리 세상 사람들 진짜 멋없게 믿는 사람 많아요. 멋없게 믿는 게 뭐냐? 나를 위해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 진짜 많아요. 기복신앙 또는 율법주의 그런 것도 많아요. 나를 위해서. 아, 나 성공하고 싶으니까, 나 돈 벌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봤을 때는 그 이해 안 가죠. 근데 생각보다 너무너무너무 많아요. 그건 이제 교회도 있고 뭐 다른 종교도 거의 그런 게 많죠. 그게 멋있나요? 멋 없죠. 진짜 멋있는 거는, 진짜 멋있는 믿음은 뭐냐, 여러분들 잘 기억해야 돼요. 이 멋있게 믿어라는 여러분들 수장절인데 이게 뭐냐? 하나님의 나라 이루는 거. 여러분들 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내가 가는 곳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 믿은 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임한 그 자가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알겠죠? 그래서 진짜 멋있게 믿어요. 여러분 멋있잖아요. 우리 세상 사람들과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세계관을 갖추는 거예요. 올바른 세계관. 세계관이 뭐냐면 여러분들 어저께 PPT를 좀 주의 깊게 본 사람 알겠지만 우리가 보는 것, 듣는 것, 읽는 것, 모든 것들이 우리의 생각, 마음 곳에 다 깊은 곳에 무의식 속에 잠재의식에 다 들어와요.
우리가 그냥 주의 깊게 본 것도 들어오고 스쳐 지나간 것도 들어오고 누가 말해준 것도 다 들어와요. 뭐 스스로 걸를 수도 있겠지만 이게 점점점 쌓이다 보면은 내 안에 세계관을 딱 만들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사람들 자기 생각 바꾸기 진짜 쉽지 않죠. 우리가 야 이렇게 설득시켜도 그거 안 듣고 어떻게 하냐면 왜 나한테 그렇게 얘기해? 이제 그렇죠. 말투나 뭐 그런 걸로 이렇게 뭐라 하잖아요. 그 안 듣고 모든 사람 다 그래요. 어쩔 수 없어요. 왜냐? 자기만의 세계관이 있으니까 이건 바꾸기 쉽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떤 세계관을 갖고 있냐면 잘못된 사단이 가져다 준 세계관을 갖고 있어요. 사단한테 완전 잡혔어요. 근데 우리는 어떤 세계관을 갖고 있어야 되냐? 구원관. 여러분들 이거 진짜 갖고 있어야 돼요. 계속 구원을 강조하는 거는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이게 여러분들의 세계관이 돼야 돼요. 더 이상 난 사단에 잡힌 자가 아니다. 나는 운명에서 완전히 해방받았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게 여러분들의 세계관을 갖춰줘야 돼요. 여러분 세계관을. 좀 세계관이 어려운 말인데 뭐 나중에 점점 점점 더 이제 알게 될 거예요. 그다음에 가치관. 내가 무엇에 가치를 두고 있느냐. 난 무엇을 더 가치 있게 여기냐. 이건 뭐냐면 소유관이죠. 소유관. 소유하고 싶은 거. 아, 이거 갖고 싶어. 저거 갖고 싶어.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놀러 가는 거. 그쵸? 주일에 얼마나 놀러 가고 싶어요. 또 친구들 만나는 거. 돈 벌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모든 것들이 이제 그들의 소유관이죠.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죠. 우리는 여러분들 딱 잡고 가야 돼요. 아, 교회. 내가 정말 가치 있게 여겨야 되는 것은 이 교회다. 꼭 다민족 교회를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복음 가진 이 교회. 복음 가진 이 교회 하나가 한 지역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거예요. 우리가 가치 있게 여겨야 될 거는 복음 가진 교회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뭘까요? 종말관. 이거는 진짜 유튜브에 가면은 너무나 많은 얘기들이 있어요. 그쵸? 우리 죽어서 귀신으로 된다. 그쵸? 뭐 죽어서 다른 것으로 환생한다. 네, 사후세계. 그쵸? 다 그거 믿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진짜 믿고 있어요. 뭐 진화론도 믿고 있고 여러 가지들 많은데, 예, 내세관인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사후, 아까 얘기한 사후세계, 천국과 지옥.
근데 중요한 거는 뭘 믿어야 되냐면 우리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성경 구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여러분들, 복음이 전 세계에 증거된 후에야 그제야 끝이 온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게 여러분들 가져가야 될 종말감, 내세관이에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거, 죽어서 다시 환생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빙하가 녹아서 멸망하거나 또는 운석이 와가지고 충돌해서 멸망하거나, 그쵸? 그런 것도 많잖아요. 근데 우리는 아니다. 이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증거된 후에야 그제야 끝이 온다. 자, 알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맛있게 믿고 보이게 믿고 멋있게 믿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우리 한번 따라해볼게요. 자, 맛있는 믿음, 보이는 믿음, 멋있는 믿음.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맛있는 믿음, 보이는 믿음, 멋있는 믿음 갖고 복음 엘리트, 복음 성공자, 복음 대통령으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예배 성공하는 우리 유초등부 렘넌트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